샤이니 컬러즈는 사이드M처럼 유닛을 중심으로 아이돌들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펼쳐나가는 시리즈입니다. 특히 스토리에 모든 힘을 쏟아넣는 시리즈인 만큼 아이돌 개개인을 넘어 유닛 스토리 역시 탄탄하고 매력적이죠. 샤이니 컬러즈 속 유닛을 소개하는 샤니마스 유닛 소개 영상. 이번에 소개할 유닛은 네 사람은 어릴 때부터 소꿉친구, 각자의 개성과 성격을 가진 4명의 소꿉친구들이 보여주는 투명한 아이돌 라이프, noctchill. 안녕 투명했던 우리. 소꿉친구 4명이서 결정된 투명감 넘치는 아이돌 유닛. 누군가가 될 필요는 없어. 달리기 시작하는 파도를 따라 소녀들은 푸른 바람이 된다. noctchill. 아사쿠라 토오루, 히구치 마도카, 후쿠마루 코이토, 이치카와 히나나로 구성된 샤니마스 최초 4인 체제의 유닛이자 신유닛으로 첫 등장은 2020년 3월 22일에 방송된 샤니마스 생방송 Second Anniversary 전야제 새로운 정보 대공개 SP 방송에서 유닛 설정과 함께 멤버들과 프로필이 첫 공개, 그리고 다음날 3월 23일 복각된 츠바사 프로덕션 단체 시나리오 이벤트 피크닉 바스켓 이벤트에서 EX 커뮤니티로 녹칠의 멤버들이 사무소의 멤버들을 간접적으로 보게 되는 형태로 이야기가 나왔으며 후에 차례대로 인게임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첫 공개 때 히나나는 혼자 생일이 지난 상태였죠. 유닛명 녹칠은 야광충을 뜻하는 단어 녹티루카와 숙어 칠 아웃을 더해 4인이 모여 빛을 발한다는 의미를 담은 조어, 이미지 컬러는 울트라마린으로 이미지적으로는 시원한 물의 투명감을 보여줍니다. 스토리적으로는 다양한 시도를 한 유닛으로 아이돌이 된 뒤에 유닛이 결성되어 상호간의 관계를 시작한 기존의 유닛 멤버들의 이야기와는 달리 녹칠은 데뷔 전부터 4명 다 서로 소꿉친구 사이라는 게 최대 특징. 토오루와 마도카, 코이토는 유치원생 때부터, 히나나는 초등학생 때부터 계속 알고 지내온 소꿉친구라고 합니다. 이런 소꿉친구라는 설정 덕분에 공식 스토리나 네컷 만화라든지 메인화면 상호작용 모션을 보면 허무록 시즌에는 소꿉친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소꿉친구라는 설정을 넘어 토오루의 설정에는 특이점이 있는데 활동 이전부터 프로듀서를 만났으며 프로듀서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점, 그 당시 그 설정 덕분에 크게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녹칠의 멤버들은 앞서 등장한 기존의 유닛들과 크게 다른 부분은 아이돌이 되고자 하는 동기가 각각 희박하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츠바사 프로덕션에 소속된 소녀들은 대개 아이돌이 되고 싶어 노력하고 있거나 스카우트를 통해 관심을 가지게 되며 노력하게 되는 케이스가 대부분이지만 녹칠의 경우 토우라는 소꿉친구 집단의 중심인물이 먼저 발을 들이고 나머지 멤버들이 하나둘 따라 업계에 들어오는 연쇄적인 구조. 프로듀서를 다시 만나 아이돌이 된 토오루를 기점으로 마도카는 토오루 포함 다른 아이들이 프로듀서한테 이용당한지 안 당한지를 감시하기 위해, 코이토는 고등학교에서 다시 만난 친구들하고 다시 떨어져서 혼자 남는 것이 싫었기 때문에, 히나나는 토오루가 하면 자신도 한다라는 가벼운 마음가짐으로 업계에 들어오게 됩니다.
등장 초반의 전개의 기준을 담당하며 소꿉친구 집단의 중심인 토오루부터 자신이 어떤 아이돌이 되고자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가 없거나 자각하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른 멤버들 역시 동기와 목표의식과 관련된 이야기에 대한 부족함을 보이죠. 이 4명의 아이돌로서의 동기가 희박하다는 점은 윙그 스토리와 감사제 스토리를 통해 동기와 목표가 생기며 성장을 하지만 녹칠이 등장하는 이벤트 스토리의 시점이 마치 윙구 시즌2 미만 정도쯤에서 다뤄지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성장한 점이 덜 보이고 소꿉친구 유닛으로서만 부각되어 아이돌로서의 자각이 부족한 모습을 보입니다. 토오루가 항상 3명의 중심이었던 만큼 그 3명은 토오루가 가는 곳이며 어디든 따라가는 그런 연쇄적이면서도 토오루에 대한 믿음만으로 움직이는 형태가 많이 보여지기 때문인지 토오루를 쫓거나 같이 무엇을 하려는 모습 때문에 업계에 들어온 그녀들의 아직 완전한 성장을 잘 못 보여주고 스토리에서도 비주얼적으로 완벽한 토오루를 찾기에 더더욱 남은 3명은 토오루를 쫓으며 전체성에서 많은 문제를 보입니다. 당장 녹칠의 첫 커뮤 하늘먼지 편만 봐도 이런 점이 확 보이는데 토오루를 따라 아이돌이 된 만큼 목적의식이 희박하고 토오루를 중심으로 흘러가며 특히 정식 아이돌 된 이후 뚜렷한 목표의식 없이 일반인과 아이돌 사이의 경계선상을 오가는 내용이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거기다 신인이라는 점 역시 그녀들의 이야기에 크게 작용하는데 같은 사이의 안티카에 밀리는 것은 당연, 업계 경험이라든지 돌아가는 방향성도 모르는 상태에서 프로라는 자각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마음 상태 때문인지 첫 TV 방송에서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다 결국 업계의 큰 쓴맛을 보게 됩니다. 그나마 감사제 편으로 조금은 프로 자리에 대해 알게 되고 팬들에 대한 감사와 그것에 대한 보답에 큰 진지함을 보이는데 결과적으로 크게 변화를 보인 건 코이토뿐. 다른 셋은 아이돌에 대한 흥미와 팬들의 감사를 전하는 것의 의미를 알게 되는 되지만 정확히 아이돌에 대한 비전을 아직 찾지 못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설정이 오히려 녹칠의 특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른 유닛들은 시간상으로 느껴지는 타이밍이 윙그의 초반이며 녹칠이 초중반 사이인 만큼 다른 유닛들에 밀리는 모습을 보이며 인지도 면에서도 바닥을 달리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무명 신인 그룹이라는 점이 부각되며 그 바닥에서 그 아이들만의 색을 보여주는 것이 녹칠스러우며 누군가가 될 필요 없는 그녀들의 캐치프레이즈를 잘 보여줍니다. 무명 신인들의 업계에 대한 도전장이라는 신박한 모습과 그저 무언가가 될 필요 없이 투명감 넘치게 모든 것을 보여주는 아주 특이하며 매력적인 유닛이 아닐까 합니다. 이런 누군가가 되어야 하는 것과 무조건 팔려야만 할 필요가 없는 녹칠의 아이덴티티는 멤버들 개인의 이야기를 다루는 그란드 스토리에서 각 멤버들의 정신적 성장과 함께 잘 다루어졌습니다. 본 그란드 내용은 후에 아이돌 개개인으로 다루겠지만 간단히 설명하자면 각 멤버들의 인기도가 상승하면서 업계에 녹아들지만 막상 자신의 색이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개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녹칠의 노래로는 아이돌 마스터 샤이니 컬러즈 그라데이션 윙그 7탄의 언제라도 우리들은과 저 꽃처럼을 불렀습니다. 투명한 그녀들이 무언가가 될 필요 없이 앞으로만 전진한다. 그 캐치프레이즈에 맞게 자유로우면서도 무언가 뻥 뚫리는 듯한 가사들과 청량하면서도 시원한 멜로디가 인상적인 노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노래의 깊이는 남다른데 무명신인이라는 특이점을 가지고 있는 만큼 두 노래 다 자신들은 아직 울퉁불퉁 엉망에 아직 완벽하게 빛나지 못하는 존재들이라는 내용을 품고 있죠. 그렇지만 혼자가 아닌 다같이 앞으로 달려나가고 싶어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이는 앞에서 말한 하늘먼지 스토리에서도 알 수 있는데 그녀들이 방송 중 트러블을 낸 이유는 업계에 대해 아직 몰라서도 있지만 우린 혼자가 아닌 하나이기 때문에 혼자서 무언가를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죠. 그만큼 녹칠의 두 노래는 혼자 달려나가는 것이 아닌 다같이 달려나가 앞에 있는 것을 다같이 쟁취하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아주 오랫동안 같이 지낸 소꿉친구라는 설정을 가진 녹칠만이 보여주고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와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소꿉친구로 구성된 투명한 유닛 녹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초기에 그녀들의 개인 윙그를 봤을 때는 재밌는 친구들이지만 한편으로는 약간 아쉬운 점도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늘먼지 스토리를 보고 감사제를 보고 그 뒤로 나오는 스토리를 보면서 아, 아직 이 아이들은 완성이 되지 않았구나, 이제 스타트라인에 섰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약간 답답한 면도 보이지만 보면 볼수록 그녀들의 행동이 noctchill 자체를 보며 이것이 녹칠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저 팔리기 위해서가 아닌 투명하고 보여주고 싶은 것을 보여주는 자유로운 유닛. 아직 마음가짐은 부족한 면을 보이지만 이는 그란드를 통해 멋지게 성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あの花のようになれる気がした。君となら隣で笑う君と未来へ向かうよ。